일단 제가 첫 번째 바로 적용해 보실 수 있는 거 좀 말씀을 드리면, 저는 실제로 제가 가르치는 애들이랑 당일 복습, daily view clear라는 거를 제일 먼저 습관으로 만듭니다. 그게 뭐냐면 학교 수업 듣고 나서 포스트잇 한 장에다가 딱 두 가지만 쉬는 시간이든 집에 와서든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저는 모르는 거나 이해 안 된 거는 꼭 적어보라고 해요. 서울대생한테 40명 정도 인터뷰를 해보면 한 15명 정도가 공통되게 쓰는 이상한 단어가 있었어요. 공부 비결을 물어봤는데 화장실이라는 단어가 공통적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게 뭐였냐면 진짜 자기가 공부하다가 수업 듣다가 모르는 게 있어서 화장실까지 쫓아가서 선생님께 물어본 적이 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방학 때 교과목 수업 세 가지가 넘어가면 저는 어떤 것도 제대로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무조건 저는 그 방학 망한다고 생각합니다. 왜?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걸 놓치거든요. 바로 우리 아이를 놓치게 됩니다. 내 아이가 지금 뭐가 부족한지를 보고 내 아이가 지금 뭐가 안 되는지를 봐서 그걸 내가 이번 방학 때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뾰족하게 뚫고 나가서 잘하게끔 만들어야, 그래야 2학기 때 내가 그래도 이거 해냈어, 내가 이만큼 보완했어, 성취감 가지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데 오히려 애들 방학 때보다 더 바빠요. 그래서 정리하면 자기 공부 시간을 또 3, 4시간 정도는 봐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시험 공부 방법 측면에서요. 그 출발점 어디에 있냐면 이미 답이 우리 학생들의 시험지에 있습니다. 기말고사 망했으면 기말고사 시험지부터 꺼내보세요. 그리고 내가 틀렸던 거 다시 풀어보고 내가 뭐가 부족해서 이 문제를 틀렸는지를 보면, 그리고 나서 내가 시험 기간 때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보면 이미 내가 아, 이걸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구나, 내가 이걸 안 해서 이걸 틀렸구나가 보이거든요. 거기서부터 출발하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멘토링 하면서 늘 가르치는 게 플래너 쓰는 건데, 시험 공부 계획이 부재하고 시간 고려를 못해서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사실은 메타인지인데 이게 한 번에 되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초등이든 중등이든 할 일 쓰고 나면 항상 옆에다가 이 일하는데 얼만큼의 시간 걸릴지를 예측해도 애들이 연습을 하면 인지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연습을 해나가면 시험 기간 때 시간 고려를 안 해서 시험 범위 한 번을 다 못 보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